참 예수님, 주 함께 계시거늘 무서울 것 있을 소냐. 인간이 나에게 무엇을 할까 보냐. 주께서 함께 계셔 나를 도와주시니 원수들의 망신을 나는 보리라. 시편 백십팔 편 육, 칠 절의 말씀으로 애청자 여러분께 주님의 축복을 빌면서 마카베오 상권 일 장, 이 장의 말씀을 봉사하겠습니다. 마카베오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저는 무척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재미없는 전쟁 이야기로 가득한 마카베소를 통해서 주님께서 애청자 여러분께 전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무엇일지 알아듣기 위해서 몇 번이고 정독하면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드렸지만 답답, 답답하기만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아, 오늘 아침 기도 중에 아, 마카베오서로 구약의 말씀을 마치도록 인도하시는 주님의 깊은 뜻을 느낄 수 있는 듯 했어요. 섬광처럼 주신 말씀의 메시지가 형제라는 말씀이었어요. 구세사 전체에서 마카베오서만큼 깊은 감동으로 힘있게 증거하는 이 형제애와 동족애를 전해주는 이야기는 달리 또 찾을 수 없다고 봅니다. 그러면 마카베오 형제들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그 시대 상황을 간략히 보는 것이 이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구약 역사에서 기원전 사백 년경 에스라 느헤미야의 종교개혁 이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까지는 예언자가 없던 시기라 해서 사백 년 암흑 시기라고 하는데요. 마카베오서는 이 시기의 역사를 알려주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마카베오 상하권이 히브리 경전 목록에는 없고 이 칠십 인역 성서에만 있다고 해서 유대교와 개신교 갈라진 형제들은 이 책을 외경이라고 하면서 성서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가톨릭 교회는 이 책들을 제이 경전인 성서로 받아들이죠. 신구약 중간사의 거의 유일한 성서 자료로 마카베오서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것은 이 책들이 바로 신약 성서의 시대 배경을 짐작하게 해주면서 또 복음서에 많이 등장하는 사두가이파라든지 바리스, 바리사이파 이러한 사람들의 기원을 알려주는 등이라든지 이렇게 신약 성서 이해를 위한 이 첫 장을 열어주는 때문이라고 봅니다.
마카베오 상권과 하권 이 두 책은 각기 저자가 다르고 성격이 다를 뿐 아니라 서로 대립되는 듯한 부분도 있어요. 이 원래 히브리어로 쓰여진 마카베오 상권은 시리아 안티오쿠스 사 세 유대 종교 박해에 대항했던 하스모네안 가문을 중심으로 유대인들의 영광스러운 저항 역사를 기술하고 대사제직을 맡았던 그 하스모네안 왕가를 극히 찬양하는 사두가이파 입장을 취하고 또 여기에서는 내세에 관한 언급이 없이 현세 정치적인 성향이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에 비해서 상권보다 훨씬 먼저 앞서 저술되었으리라고 하는 이 그리고 또 상권하고도 별 관계가 없이 저작되었다고도 하고 있는 이 마카베오 하권은 바리사이파의 관점으로 저술되었다고 해요. 말하자면 정치에는 무관심한 대신에 율법과 안식일의 엄격한 준수와 성전 축제와 전례를 중요시하고 의로운 자의 희생이 지니는 속죄의 성격과 또 죽은 이들을 위한 기도와 천사의 존재 등 이 초자연 세계와 내세에 관한 믿음을 표현하고 있어요. 마카베오 시대는 그리스도의 이 그리스의 왕 알렉산더가 많은 나라를 정복하고 희랍 대제국을 세우고서 그의 대제국에 헬레니즘을 유포시켰는데 이 그리스 문화는 로마 제국이 세계를 제패한 다음에도 예수님 시대에 이르기까지 대단한 위력을 떨쳤어요. 특별히 이 희랍어는 당시 세계 공용어로 신약성서가 쓰여진 언어이죠. 알렉산더 대왕이 기원전 삼백삼십삼 년에 삼십삼 세를 일기로 병사하면서 희랍 대제국이 사분된 이래로 유대인은 처음 일 세기 동안 비교적 평화를 누리면서 에집트 지역을 장악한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 후에 셀레우쿠스 왕조가 안티오크, 그 왕조의 안티오쿠스 삼 세가 기원전 백팔십구 년에, 백구십팔 년에 에집트를 격파하고서 팔레스티나를 차지했고 그를 살해한 안티오쿠스 사 세가 등극하자 정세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새 황제는 정권 다툼에 휘말린 유대인 내부 분열의 약점을 이용해서 유대 종교까지 간섭했고 왕국 재정난 해결의 일환으로 예루살렘 성전의 보물에다가 눈독을 들이고 있어요. 그리고 헬레니즘을 강화하면서 자신을 신격화하면서 황, 황제 숭배까지도 강요합니다. 여기에 일부 유대인들이 개인의 영달 또는 그, 어, 그 개인의 어떤 그 신상에 대한 두려움으로 조상전례의 신앙을 버렸지만 율법의 사소한 조항 하나라도 어기느니 차라리 죽기를 택한 사람들도 적지 않았어요. 이러한 저항에 안티오쿠스 사 세는 극렬하게 응징하면서 왕명을 거슬러 안식일을 지키던 유대인들을 공격해서 그 사람들을 몰살하고 또 율법서를 불사르고 율법서를 가지고 있다가 들키거나 율법을 지키거나 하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왕명에 의해서 사형을 내렸다고 했어요.
그러한 상황에서 제관 혈통을 받은 Matthias라는 사람이 우리는 왕의 명령을 따를 수 없을 뿐더러 우리의 종교를 단 한치도 양보할 수 없어라고 일어납니다. 그 자리에서 희생제를 드리려 했던 그 유다인 배교자와 왕의 사신까지 죽이고 제단을 헐어버리면서 이 Matthias는 자기 모든 재산을 그 도시에 버려둔 채 자기 아들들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을 데리고 산간지대로 들어갔는데요. 용감한 일부 하시딤 사람들이 모여와서 그들과 합세했다고 합니다. 이게 하시딤이라고 하는 것은 왕의 정책에 반대하는 경건한 자들, 율법에 충실한 자들이라는 뜻인데 뒤에 이 사람들이 바리사이파와 에세네파로 나뉘죠. 배교한 유대인들과 폭군을 대항해서 게릴라전을 계속하면서 이방인들과 왕들의 손에서 율법을 구해내었던 Matthias가 임종을 앞두고서 아브라함에서부터 다니엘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모든 그 조상들의 업적을 상기시키면서 하느님께 희망을 거는 자는 힘을 잃는 일이 결코 없으리라고 아, 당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장 육십사 절에 아들들아 용기를 내어라. 굳세어져라. 그리고 율법을 굳게 지켜라. 이것이 너희들이 차지할 영광이라고 유언을 합니다. 하느님께 희망을 거는 자는 힘을 잃는 일이 결코 없으리라고 희망의 복음을 주시는 주님은 찬미받으소서. 아멘. 참 예수님, 얼마나 좋고도 즐거운고 형제들이 함께 모여 사는 것. 시온산 산들의 등성이마다 헬몬의 이슬이 내림 같아라. 저곳에서 주님이 복을 내려주시니 무궁한 생명이 이 아닐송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삼 절의 말씀으로 애청자 여러분께 주님의 축복을 빌면서 마카베오 상권 삼 장 일 절에서 사 장 삼십오 절의 말씀을 봉사하겠습니다. Matthias는 죽음을 앞두고 유언하기를 젊었을 때부터 장사인 유다 마카베오는 너희 군대의 지휘관이 되어 여러 이교도들과의 싸움을 지휘할 것이라고 하면서 맏아들이 아니라 셋째 아들인 유다에게 그 통치권을 물려주고 죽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약의 이 마지막 역사서에 숨겨진 최상의 보화가 Matthias 다섯 아들들이 보여준 형제애가 아닐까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율법은 물론 당시 사회법에도 그랬지만요, 당당하게 권리가, 이 장자의 권리가 보장돼 있었거든요. 이러한 그 계승권에도 불구하고 Matthias가 셋째 아들인 유다 마카베오를 자기 후계자로 지목했을 때 아무도 불만을 품지 않을 뿐더러 모든 형제들은 아버지와 합세했던 사람들과 함께 그를 도와서, 유다를 도와서 이스라엘 전쟁을 기쁜 마음으로 치렀다고 했어요. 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마카베오 형제들은 출생순위나 사회관습보다도 민족의 안녕을 훨씬 더 중히 여겼고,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의 권리나 영예를 찾기에 앞서서 온 겨레의 유익을 위해서 보다 적절한 형제가 선택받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면서 기쁘게 협력했어요. 이웃의 불행을 동정함은 모든 사람이 다 하는 일이지만, 쉽게 하는 일이지만, 이웃의 행운을 진정으로 기뻐하는 것이 참으로 이기심을 벗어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이 영웅적인 그 사랑의 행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사랑을 지닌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선택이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면서 기뻐할 뿐만이 아니라 최선을 다한 협력자가 될 수가 있는데요. 바로 유다 마카베오 형제들이 그러했어요. 사울과 다윗으로 시작된 이스라엘 왕정사는 국가 통치권을 둘러싼 암투와 쟁탈전의 연속이었고, 소수의 야심 많은 정치가들의 혐오스러운 세력 다툼이 특별히 북이스라엘 왕조에서 더 그랬지만은 그 무고한 백성을 파탄에 빠뜨렸고 민족을 분열시키고 국제사회에서 강대국들의 미끼가 되게 한 치욕의 역사에 돌이킬 수 없는 오명을 남겨놓았어요. 그러나 마카베오 형제들의 우애는 이 마카베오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민족의 암울함과 메마름을 형제의 강물로 흠뻑 적시면서 치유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합니다. Matthias를 계승한 유다 마카베오는 쇠망치라는 그의 이름이 뜻하는 대로 건장하고 용감하고 또 유능한 여러 면에서 다윗과 비슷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는 유대인의 지역적인 항쟁을 전국적인 독립운동으로 전환시켰기 때문에 그의 별명을 따서 이 전체 투쟁, 투쟁사를 마카베오 전쟁이라고도 부르게 된 것이죠. 무기나 식량마저 부족했던 소수 유대 민간인 게릴라 부대가 막강한 전투력을 과시하던 강대국들의 엄청난 대군과 맞서서 성공적으로 무력, 무력 항쟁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하느님께 대한 결사적인 믿음으로 용기를 내었고 동시에 훌륭한 영도자를 만난 덕분임을 시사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이 큰 성공의 기본이 되는 형제 간의 일치와 협력에 대해서 유다는 삼 장 이 절에 모든 형제들은 아버지와 합세했던 사람들과 함께 그를 도와 이스라엘 전쟁을 기쁜 마음으로 치렀다고 전했어요. 기쁜 마음으로 자기의 목숨을 내놓았단 말입니다. 목숨보다 덜 소중한 재산이나 그 외의 것은 말할 것도 없겠죠. 이 책은 역사에서 하느님의 역할보다 인간의 인간적인 요소를 강조하기는 하지만 역사를 이끌면서 선민의 운명을 결정해 나가시는 분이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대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시리아군과 민족을 배신한 유대연합군과의 전투에서 유다가 얼마 안 되는 군인을 거느리고 싸우러 나갔을 때 그의 부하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이렇게 적은 수요를 가지고 저 많고 강한 군대와 어떻게 싸워낼 수가 있겠습니까? 게다가 우리는 오늘 아무것도 먹지 못하여 기진맥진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자 유다가 대답하기를 하느님께서 구원하시려고 하면 군대가 크고 작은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전쟁의 승리는 군대의 다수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늘이 내려주시는 힘에 달려있다. 우리는 우리의 생명과 율법을 보호하기 위해 싸우고 있다. 하늘은 우리가 보는 앞에서 원수들을 짓부수어 버리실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조금도 저들을 무서워하지 말라고 삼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을 마치고 적군을 급습해서 대승을 거둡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은 자기들의 영토 안에 적군이 진을 치고 사태가 험악하게 되고 또 이스라엘 민족을 몰살시키려는 왕명이 내려져 있음을 알고서 서로 격려하기를 쓰러져가는 우리 민족과 성전을 수호하기 위해서 싸우자 하면서 다 함께 모여서 전쟁 준비를 하고 기도를 드리면서 하느님께 자비를 베풀어 주시라고 주십사고 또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빌면서 이 전쟁에 앞서서 거듭 기도하고 군사들을 격려하는 그 유다를 우리는 사방에서 만나게 됩니다. 마카베오 전체에서 만나게 보게 되는 것이죠. 이 우리 민족과 우리 성소가 망하는 것을 보느니보다는 차라리 싸우다가 죽는 것이 더 낫다. 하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면서 하느님께 대한 신뢰와 민족과 성소를 자신의 생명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랑을 드러내고 있어요. 유다의 이러한 점이 아무리 강력한 이방 군대들도 당해낼 수 없었던 그 이스라엘 군의 사기를, 사기의 근본을 이루어주고 있었습니다. 유다는 민병들에게 적군의 수효를 두려워 말고 그들의 공격을 무서워하지 말아라. 파라오가 군대를 몰고 우리 조상들을 추격했을 때 우리 조상들이 홍해에서 어떻게 구출되었던가를 생각해 보아라. 이제 우리는 하늘에 호소하자. 그러면 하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것이고 우리들과 맺은 계약을 상기하실 것이며 모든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살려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유다는 용맹하면서 동시에 신앙이 깊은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다가 그 소수의 군대를 이끌고 독립전쟁에 승리하게끔 되는 이 계기가 되는 것이죠. 위기에 처한 우리나라에 마카베오서를 주시는 주님은 찬미 받으소서. 아멘. 참 예수님, 하느님, 이방인들이 당신의 기업을 쳐들어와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폐허로 만들었나이다. 이웃들한테서 저희는 모욕을 당하고 가까운 자들의 웃음거리 조롱감이 되었나이다. 시편 칠십구 편 일 절 사 절의 기도로 애청자 여러분께 평안을 빌면서 마카베오 상권 사 장 삼십육 절에서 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봉사하겠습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은 이제 적을 다 물리쳤으니 올라가 성소를 정화하며 다시 봉헌합시다 하고 말하면서 전군이 집합해서 시온산으로 올라갔다고 해요. 그들은 황폐하고 더럽혀진 성전을 보고서 옷을 찢고 머리 위에 재를 뿌리고 크게 통곡하며 땅에 엎드렸다고 했는데, 그리고 나팔 소리를 신호로 하늘을 쳐다보면서 크게 부르짖었다고 사 장 사십 절에 말합니다. 이것으로서 마카베오 전쟁이 바로 하느님의 성전을 되찾고 하느님을 바르게 섬기기 위한 목적이라는 것을 그 백성에게 이 야훼 신앙을 어, 또 율법을 되찾아주기 위한 그런 그 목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유다는 율법에 충실하고 흠이 없는 사제를 뽑아서 그들에게 성소를 정화하게 하고 더럽혀진 제단, 번제 제단을 헐고 또 성소와 성전의 내부를 수리하고 성전 뜰을 정화했어요. 그들이 성전 내부의 기물을 새로 갖춰놓고 율법대로 새로 만든 번제 제단에 희생제물을 바치면서 제단 봉헌 축제를 팔 일 동안 계속하면서 모두 크게 기뻐했다고 이 사실을 이제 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 길게 서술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오늘까지 유대인들이 매해 기쁨의 축제로 또는 빛의 축제로 지내는 하누카 축제의 시원이죠. 유대인들은 성전봉헌, 이 제단봉헌 하누카 축제를 십이월에 지내면서도 그 축제가 예표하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요. 우리 유대인 형제들을 위해서 또 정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주간이라고 봅니다. 올해가 이 예, 주간이 바로 교회 일치 주간에 해당이 되고 있어요. 그러나 주변 이방인들은 유다인들이 제단을 쌓고 성소를 복구하며 전과 같이 만들어 놓았다는 소식을 듣고 몹시 노하여서 그들과 함께 살고 있던 유대인들을 죽이기 시작했어요. 이에 유다는 자기 동포를 구원하기 위해서 원정을 시작하면서 군사들에게 오늘 우리 동포를 위해 싸워라 하고 격려하면서 자신은 큰 소리로 기도를 올리면서 진격해 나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유다는 동포를 구원하면서 대승을 거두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데요. 한편 자기 이름을 날리려고 또 명성을 얻으려고 무모하게 싸우러 나갔던 사람이 죽게 되는 사건도 오 장에는 기술이 돼 있습니다. 유다를 괴롭히는 적들의 공격보다도 훨씬 더 악랄한 것이 또 여기에 나오는데요. 이것이 동포들 간의 분열이고 야욕을 가진 자가 정권에만 눈이 어두워서 민족의 안녕도 하느님마저도 생각하지 않고 불의한 수단으로 불의하게 정권을 쟁취하려는데 가장 큰 불행이 나오는 것입니다. 데메트리오 일 세가 등극했을 그때 자기 민족을 반역하고 율법을 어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알키모스라는 자와 함께 왕을 찾아가서 유다 마카베오와 이 자기 민족을 고발해서 원군을 이끌어들이는데요. 그때 이 알키모스라는 사람은 대사제직을 노리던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들이 동족에게 얼마나 몹쓸 짓을 했고 또 유다 군대를 치기 위해서 만행을 저질렀는지를 계속 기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왕의 군사령관 니가노르가 시온산에 올라가서 그곳 성전의 유대 사제들에게 만일 유다와 그 군대를 당장 내 손에 넘겨주지 않으면 내가 승리하고 돌아온 후에 이 건물을 불살라 버리라고 위협하자 사제들은 성전으로 들어가 제단과 성소 앞에 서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올렸다고 칠 장 삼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유다는 유다대로 군사 삼천 명으로 엄청난 왕의 군대와 대적하며 기도하기를 옛날 아시리아 왕이 보낸 자들이 당신을 모독했을 때 얼마나 그, 어, 당신의 천사가 나타나서 적군 십팔만 오천 명을 죽였고 또, 어, 대승을 거두었는지를 상기하면서 니가노르가 오늘 당신의 성전을 모독하는 말을 했음을 다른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우리가 보는 앞에서 그의 군대를 무찔러 달라고 또 그가 저지른 행실대로 그 악한 자를 다스려 주십사고 칠 장 사십이 절 이하에서 간절히 기도를 하면서 진군해 나갑니다.
그 백성과 성전을 위해서 용감하게 싸운 유다군이 왕의 대군을 참패시키고 대승을 거두었기에 사람들이 기쁨에 넘쳐서 그날을 큰 명절과 같이 경축했다고 했고, 그로부터 유다 땅은 얼마 동안 평화로웠다고 합니다. 이처럼 전쟁 이야기로 이어지는 마카베오서 전체의 메시지는 야심이나 이기심 없이 서로 돕는 마카베오 형제들의 하느님 사랑과 형제 사랑이 축복을 받는다는 말씀이 아닐까 합니다. 하느님의 율법과 우리 동포의 구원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우자 했던 이 말씀, 그들의 그 용기 앞에서 엄청난 대군도 패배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아무리 유능한 지휘관이 있다 해도 그와 함께 용사들이 없는 한 승리할 수 없다는 사실이 바로 이 구장에 나오는데요. 아, 이 구장의 베레아 전투에서 유다 마카베오가 전사를 하게 된 것은 이 유다 마카베오 군이 삼천 명 군으로서 이제 집결해 있을 때 그 군대가 적군의 위력에 눌려서 그 수요가 많은 것을 보고서 어, 겁에 질려서 제 목숨부터 건지려고 하나 둘 탈영해서 삼천 명 군대가 다 도망쳐 나가고 팔백 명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작은 인원으로 적군을 대적하다가 이 유다 마카베오가 전사하고 맙니다. 이, 이처럼 그의 신앙심과 애국심은 그를 민족의 구원자요 무적의 용사가 되게 했지만 이 유다가 정, 전사하게 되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몹시 울면서 그의 죽음을 슬퍼했다고 합니다. 마카베오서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 앞에 상반되는 상황을 대면하게 하시죠. 우리, 우리들의 한편에는 최신 무기와 넉넉한 그 자원과 식량과 에너지원을 갖춘 강대국들의 엄청나고 많, 많은 강한 군대가 전열을 갖추고 있고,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 수효도 비길 데 없고 왜소하고 자원도 경제력도 보잘것없지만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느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마카베오와 같은 그 군인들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주님, 오늘 저희 결의 큰 시련과 위기 앞에서 주님께 의지하게 하심으로 찬미 받으소서. 아멘.